잡초. 아, 배고파.
파이 자마가.
왜?
아, 돼지 껍데기 먹고 싶다. 아. 얘들아, 치킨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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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치킨.
엘러버 일닭.
난 너무 이뻐.
식닭.
오늘도 수많은 닭들이 튀겨지고 있지. 불쌍한 것들. 띵동띵동. 네, 갑니다. 아, 배고파. 어, 저 양념 시켰는데.
죄송, 그냥 먹어.
응. 치킨이 그렇게 맛있어? 나도 먹어보고 싶다.
나도 인간이 돼서 치킨 뜯고 싶어.
인간이 되고 싶은가?
끄덕 끄덕
그럼 이걸 오지게 먹으렴.
끄덕 끄덕. 은시룡.
거기 치킨집이죠? 뭐가 맛있어요?
마늘치킨이 대박입니다.
마늘 치킨 빼고 주세요.
삼십 분 후 배달 왔습니다. 아, 계산하셔야죠.
열매도 받아요?
아니. 그렇게 치킨을 먹게 된 스파이크.
아무 맛이 안 나. 음.
에, 곰은 성공했는데 식물은 물이었나?
실패.
무슨 맛인지 너무 궁금해. 음.
에휴, 불쌍한 것. 조금만 기다려봐. 잘 받아.
맛있어. 음. 양념치킨도 해줘. 음.
어, 끝낼래.
끝.
좋아요, 구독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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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나 좋은 것. 음.